네, 부자아빠 주식학교 밴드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이 올려주신 어, 종목 진단 시간이죠. 자, 종목 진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부터 갈까요? 자, 첫 번째 종목 코나이. 아이고, 좀, 음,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인데, 아, 지금 좀 많이 빠졌습니다. 십 퍼센트면 지금 위치라면 그냥 참고 싶어요. 어차피 저기 지난번에도 한번 갔다 왔거든요. 여기까지 한번 갔다 왔는데 이번에 또 올라갔다가 대참 밀리죠. 항상 이렇게 바닥에서 바로 가진 않아요. 많이 빠지면 이제 바닥이 되는데 그렇다고 거기서 바로 가는 건 아니니까 이제 지금 위치라면 그냥 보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신 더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그때는 조금 줄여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씨제이씨푸드, 씨제이씨푸드도 이제 조금씩은 돌기 시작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는 뭐 장기로 보시든지 아니면은 이게 바로 가진 않습니다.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또 막 누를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반등 오면은 오히려 비중을 조금 조절하든지 아니면 아예 장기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은 많이 걸리겠네요. 자, 화신테크, 화신테크도 지금 위치라면 그냥 한번 보유해보고 싶습니다. 보유 관점으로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깨끗한 나라도 보유를 하죠. 예, 이제 더 안 빠져요. 예, 최근에 이제 장이 빠졌는데 얘는 그 더 안 빠지죠. 예, 이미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일단 가지고 있겠습니다. 비중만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삼성중공업도 이제는 어, 여기서 더 깨지면 안 됩니다. 예, 구, 저기 파, 팔월달 저점 있죠. 이것을 깨지 않는다면 일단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유 관점입니다. 비중은 더 늘리지 마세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많이 가지고 있을 자리는 아닌데 일단은 보유하도록 하죠. 반등은 나오겠죠. 자, 그리고 삼성물산, 삼성물산이 가지도 그리고 빠지지도 않죠. 원래 좀 루즈하게 이렇게 지루한 모습 나올 것 같습니다. 주가를 본다면 그렇게 싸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게 싸지는 않아요. 이게 여러분이 지금 십사만 원짜리인데 액면가를 보세요. 얼마짜리인지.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액면가가 백 원이거든요. 그럼 액면가 오천 원짜리로 환산해 보세요. 그럼 결코 싼 주식은 아닙니다. 그래서 좋은 주식이 충분히 싸지면은 메리트가 있는데 글쎄요, 좀 그런 면에서 메리트 좀 떨어진다고 볼 수 있겠죠. 나쁜 주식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에게 어, 그 앞으로 많이 오를 주식이 우리에게는 더 매력적인 종목이죠. 그렇다면 매력적이지는 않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음, 자, 코리아 오토글라스 뭐 처음 나와가지고 이거 계속 오르고 있는데 일단 월선 타고 올라가는 추세인데 월선 이탈하면 바로 매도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단기로 보시고요. 짧게 보시기 바랍니다. 월선 이탈하면 나오시죠. 오십 퍼센트 너무 많습니다. 다음은 한국항공우주. 예, 한국항공우주도 많이 빠졌는데요. 아이고, 아직까지 바닥을 못 잡았나요? 예, 더 빠질 수 있습니다. 이거 더 빠지면은 축소하세요. 네, 좀 더 들어올 것 같아요. 이격이 크죠? 음, 다음은 흥국 F, 어, 엠비, 흥국 에프엠비 이거는 처음 나와가지고 이제 더 가격으로는 더 빠지진 않는데 그렇다고 바로 가지도 않을 거예요. 뭐 들었다가 눌렀다가 횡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중 더 늘리진 말고 비중 오히려 조금 반등 올라올 때도 조금 가볍게 가고 싶습니다. 다음 덱스터. 자, 덱스터라는 종목은 이만 칠천 원 깨면 안 되겠네요. 이만 칠천 원 깨면은 그냥 나오시고, 그렇다고 해서 뭐 그렇게 잘 갈 것도 없어 보입니다. 일단 뭐 다시 요렇게 양봉 달아준다면은 조금 가볍게 비중을 좀 줄이고 싶네요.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는 보유. 이번에 많이 눌렀죠. 예, 금요일날 많이 빠졌다 다시 딱 올려놓았는데요. 음, 오늘은 그런대로 괜찮네요. 삼성 에스디아이 보유. 그리고 삼성전기도 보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기 보유. 그리고 휴메딕스. 휴메딕스는 지금 추세가 그렇게 뭐 썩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한 칠만 원 정도 올라오면은 종목을 가볍게 하시든지 아니면 종목을 좀 교체해 보시는 게 좋겠죠. 아직 추세가 없습니다. 그리고 대덕 지디에스는 보유를 하세요. 보유 관점. 그리고 코리아 서키트. 네, 코리아 서키트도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유 관점. 자, 한국금융지주 많이 하락해버렸는데 지금은 참아야 할 때죠. 그죠? 지금은 참아야 합니다. 보유. 그리고 엔에이치투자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도 이미 많이 하락하였으니까 또 다시 바닥까지 왔습니다. 지금 참아야 되겠죠? 그렇다고 비중 더 늘리지는 마세요. 자, 한솔홀딩스 천일선 근처 보유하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건산업도 지금은 보유해야 되겠죠? 네, 보유가 좀 많이 빠졌는데 지금 참아보죠. 다음 에스엔티 중공업.
에스엔티 중공업 그냥 가지고 있으시죠. 이제 양봉 나오기 시작하네요. 보유 관점. 그리고 호텔신라, 호텔신라도 어려운 자리 갔다 왔는데 뭐 결정하세요. 이제 사실은 이렇게 더 빠지는데 이제 장기로 보셔야 되거든요. 저기 앞에서 위에서 십만 원 위에서 줄이지 못했다면 지금은 이제 장기로 보셔야 되는데 비중은 좀 많네요. 또다시 신저가 계속 나면은 오히려 축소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중이 작으면 한번 버텨보십시오. 더 빠지더라도 버텨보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는데 비중이 많아요. 그러니까 덜어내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케이씨텍. 케이씨텍 비중 너무 많습니다. 이제 좀 덜어내시죠. 지금 올선 타고 올라오는데 올선 이탈하면은 많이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구십 퍼센트면 몰빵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이거 반등 왔다 해갖고 계속 날아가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올선 이탈할 때는 많이 많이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아티아이 뭐 굴썩 대단한 종목 아니에요. 계속 바닥에 그냥 있는 종목이죠. 반등 오면 좀 더 가볍게 가고 싶은데 소량만 가지고 뭐 누가 이기나 한번 버티기 <laughs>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추세 나온 건 아니에요. 신용이 아직까지도 많네요. 언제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지루할 수 있으니까 올라올 때마다 조금씩 줄여보시죠. 자, 대체적으로 이렇게 봤는데 뭐 이미 우리 장 그 중국 뭐 조정할 때 우리 한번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종목이 이제 또 다시 바닥에 왔습니다. 그래서 어, 믿을 만한 종목이면 지키시고 그냥 보유를 하시되 대신 비중이 중요합니다. 비중 많으면 안 돼요. 예. 그리고 너무 많이 막 몰빵 친다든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고요. 자, 그럼 종목 여기까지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한 종목 있으면은 이렇게 동영상이 올라가죠. 그러면 거기 밑에다가 또 이렇게 댓글로서 여러분이 궁금한 종목과 비중 이렇게 올려놓으시면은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